이렇게 포터2 차량에 공기압 센서까지 세팅하시는 분은 휠 작업을 하면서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휠에 대한 마음이 정말 진심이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작업해 드릴 차량은 포터2 이번에 출고된 신형입니다. 신형 차량이시고 앞바퀴, 뒷바퀴 ASA 브랜드로 front rear 휠 교체 4짝 작업 진행을 할 겁니다. 네, 세팅해 드릴 휠은 ASA 제품이고요. ASA 하면 국산 브랜드입니다. 국산 브랜드로 사제 휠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제 unpacking을 했고요. 앞바퀴와 뒷바퀴 네 짝을 다 작업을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세팅해드리는 ASA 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offset이 마이너스 119짜리입니다. 보편적으로 나오는 포터 후륜 휠이 offset이 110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머드락이나 뭐 유사 디자인들 같은 경우도 거의 110으로 나오고, 조금 과하게 나오는 스펙 같은 경우가 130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ASA 제품 같은 경우는 119. 그래서 이런 카고 트럭 같은 경우, 오늘 장착하시는 분이요, 카고 트럭 같은 경우에는 휠 적재함 라인에 거의 알맞게 떨어질 정도의 휠 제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과연 offset이라는 게 뭔가 하고 말씀들 여쭤보시는데요. 간단하고 쉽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휠을 보시면 이렇게 휠 뒷부분이 있고요, 휠 옆부분이 있고요, 휠 앞부분, 디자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휠 옆부분에서 봤을 때 요 휠 안쪽 부분과 요 바깥쪽 부분, 요 부분, 이렇게 요 부분 길이가 있지 않습니까? 요를 림폭이라고 하는데요. 요 림폭의 정 가운데를 지나는 가상의 선을 쫙 그었을 때 요 라인이 가상의 중심선이 휠 안쪽으로 싹 지나가겠죠? 결론적으로 그 가운데 중심선을 수치를 0이라고 했을 경우에 그 가상의 중심선과 차량에 장착되는 이 면을 마운트 페이스라고 합니다. 중심선과 이 마운트 페이스까지의 거리를 offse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심선보다 바깥쪽으로, 디자인 쪽으로 나가 있으면 플러스, 중심선보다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면 마이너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offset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결론적으로 offset이 중심선보다 안쪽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휠을 차량에 장착할 시에 들어가다가 덜 들어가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휠이 바깥으로 나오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들 마이너스 offset, 마이너스 offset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참고로 전륜 휠 같은 경우는 offset이 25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ET라고 나와 있는 게 있죠. 요거를 약자로 보통 offset의 약자로 ET라고 쓰고요. 25라고 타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제품 경우 ASA휠 같은 경우 이 앞바퀴거든요. 앞바퀴는 가상의 중심선을 0이라고 했을 때 디자인 쪽 바깥쪽으로 25mm가 들어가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륜 휠은 세팅이 끝났습니다. 바람까지 주입이 완료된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offset을 확인해 보면 가상의 중심선을 그었을 때 센터 라인보다 안쪽으로 엄청나게 많이 튀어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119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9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후륜에 이렇게 ET 119라고 각인이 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뒤에 스프링 쪽 보강을 하셨고요. 판 스프링, 코일 스프링 다 보강 작업을 하셨네요. 이 정도면 뭐 상당한 차에 대한 관심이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처음으로 포터2의 공기압 센서 6개를 다 세팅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포터2 차량에 공기압 센서까지 세팅하시는 분은 휠 작업을 하면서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휠에 대한 마음이 정말 진심이신 것 같습니다. 대단한 열정이십니다. 포터2의 공기압 센서를 직접 세팅하시고 계시고요.
나오는 데서 하는 게 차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아, 그래서 이걸 개인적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캠핑카를?
네, 그래서 이거 포터 중에서 옵션 제일 좋은 거에다가 안에 사방 카메라 다 넣고, 그다음에 하부 보강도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만드는 거예요.
네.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럼 차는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뒤에 캠퍼만 얹는 방식으로?
네.
오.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떻게 나올지. 네, 포터2 ASA휠 작업 다 완료가 돼서 출고 중입니다. 자, 이제 모든 작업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포터2의 전 후륜휠 다 교체가 끝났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뭐 앞바퀴의 휠 제원은 거의 동일한 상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뒷바퀴에 있는 휠 제원, 옵셋 아까 말씀드렸죠. 옵셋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마이너스 119짜리입니다. 지금 세팅해 드린 게 적재함 라인과 거의 알맞게 떨어져 있어서 자동차 검사할 때도 큰 문제가 없이 통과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ASA휠 디자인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세팅이 다 완료가 돼서 확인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깔끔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차주분께서도 상당히 만족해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포터2 휠 교체 작업을 마치겠습니다.